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이 장 오 절부터 육 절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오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의 소식을 듣고 두려움에 빠져서 생긴 일입니다. 발락은 그 인근에 있는 아모리 땅 시혼 왕이 큰 걱정거리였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모리 땅에서 시혼을 물리치고 큰 승리를 얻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발락의 입장에서는 알터니와 같은 시혼이 무너졌기 때문에 좋아할 만한 일이기도 했습니다만 그렇다고 마냥 좋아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모리를 무너뜨렸던 이스라엘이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발락의 입장에서는 고민이 생겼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무시하자니 그 세력이 만만치 않은데 게다가 너무 가까이 있었습니다. 무시하기 어렵죠. 또 그렇다고 싸우자니 시혼을 꺾은 민족인데 시혼에 비해서 약한 자신의 나라가 승리를 장담할 수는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고민 끝에 결정한 것이 저주하는 것, 그 사람을 저주하는, 그 민족을 저주하는 것이었습니다. 발락은 유명한 점쟁이 발람에게 찾아가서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스라엘은 분명히 약해질 것이고 발락이 전쟁하더라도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뒤에 이야기를 밀기, 미리 읽어보자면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저주는커녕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됩니다. 발락의 뜻대로도 안 되고 발람의 뜻대로도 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발락의 입장이 세상과 똑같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은 교회가 승리하고 복된 모습을 보게 되더라도 끝끝내 저주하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저주한다는 것은 인형에다 이름을 써놓고 바늘로 찌르는 그런 저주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조롱하고 반대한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절대 축복할 수 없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교회를 인정하는 순간 세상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함께 인정해야 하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인정하는 때는 밀리다 밀리다 밀려서 더 이상 도망갈 자리가 없을 때, 밀려날 자리가 없을 때, 그때 마지못해 죄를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게 아니고서는 세상이 잘못되었다고 절대로 스스로 인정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교회는 언제나 세상의 조롱과 핍박과 반대에 놓여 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세상의 평판에 귀를 기울이다간 흔들리거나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또 우리의 관심사가 세상과 똑같다면 세상의 조롱과 유혹에 아주 쉽게 넘어지고 아주 쉽게 끌려다닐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공동체는 이스라엘이 그러했듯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저주하고 조롱한다 할지라도 핍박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는 길이 틀렸거나 우리의 존재가 훼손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와 같이 교회도 교회가 받는 모든 저주와 조롱은 사실은 세상을 심판하는 근거가 될 뿐 교회의 값어치를 훼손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교회는 언제 교회다움을 훼손당하게 될까요? 세상의 조롱과 핍박 가운데서도 훼손당하지 않았던 그 가치가 언제 훼손당하게 될까요? 세상의 평가를 받고 또 조롱을, 조롱을 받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신뢰하지 않을 때, 그때 교회는 교회다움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세상의 저주와 평가를 두려워할 때 교회는 교회다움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모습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라고 할 수 없죠. 우리는 세상 앞에서 무서울 것이 없어야 하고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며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만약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당한다면 어, 그래서 어, 마음이 많이 속상해진다면 세상을 바라보느라 진을 빼지 마시고 우리 가운데 여전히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믿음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조롱이 찾아올 때 내가 아니라 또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시선을 돌려 모든 조롱을 넘어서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